아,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CJ CGV가 사실상 음봉 구간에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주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내니까 심리적으로 위축되시는 분들 많이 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특히나 지금 2 1일 이평선을 완전히 이탈을 한 뒤에 제차 반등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현 시점 내서 에 제차 이전에 고점 부분 돌파할 수 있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음봉 구간이 나와줬을 때 엄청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하락 구간을 만들어 냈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갑자기 악재 부분이 시장에 노출받으면서 주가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 냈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기적인 상승 구간이 또 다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고 라 하면 CJCV가 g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나와 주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끝까지 보신다고 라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장에 12월 3일을 기준점으로 급락 구간을 만들어 냈을 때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줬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근데 이때 당시에 갑자기 시장에 어떤 게 노출됐어요? 보세요. 2,200억에 1 2 상한 다가오는 cjcgv라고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pf까지 접촉하게 다라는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년에 6월에 상환 못한다라고 하면 이자 부담이 증가될 거라고. 얘기가 갑자기 12월 3일을 기준점으로 나와주면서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갈수 있는 부분이 이12 상한이 사실상 이때 당시의 시장에 부각받은 거지 이전부터 꾸준하게 재기가 되어왔었다 되어오지 않았었다 꾸준하게 재기가 되어왔었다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갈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에 노출받았지. 않고 급락 구간을 만들어 냈을 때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에 노출받았다라는 게 엄청난 팁이 된다, 팁이 되지 않는다, 엄청난 팁이 된다고. 그래서 이때 당시에 누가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는지를 함께 보신다라고 하면 왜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 낼 수밖에 없는지를 알 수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있다고 보세요. 당장이 12월 3일을 기준점으로 누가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는지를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JP 모건과 모건 스탠리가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매도를 했고 동시에 신한투자증권의 적극적인 매도세가 나와줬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갈수 있는 부분이 가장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던 CJCGV 뭔지를 함께 보신다라고 하면 지난 투자증권 공매도 대량 보유자인 걸 확인해 볼수 있다고 그럼 공매도 대량 보유자가 이러한 악의적인 기사를 내므로써 주가가 하락구간을 만들어냈을 때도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 없다 수익을 얻어갔다고 근데 보세요 매도세가 강력하게 지금 나와주고 있네 매도세가 강력하게 나와주지 않았다고 이와 동시에 주가가 상승구간을 만들 들어냈을때 정부 입장에서 CGV를 어떻게든 키우겠다라는 얘기들이 지, 시장에 지속적으로 부각받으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수급적인 요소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거다 만들어내지 않은 거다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거라고 보세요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주가가 지금 어떤 구간을 만들어냈는지 확인해 본다 라고 하면 이앞 구간에서 장기간 매직 구간을 거쳤다는 거 확인해 볼수 있죠 이와 동시에 돈을 쓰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보세요 이 박스권 하단 부분을 완전히 이탈하는 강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이 아래 구간에서 지속적인 매수세가 실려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지속적으로 박스권 상단 부분을 재차 돌파하려는 흐름들을 보여주다가 보세요. 재차 돌파하는 구간에서 적극적인 매수세가 이전보다 나와주네 나와주지 않았나요? 나와주지 않았다고 그리고 나서 제차 박스권 상단 부분을 돌파를 하고 나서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어느 구간에서 강력한 지지 구간을 만들어냈어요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강력한 지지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오일이 평선을 타고 꾸준하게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개인들의 물량들이 엄청나게 붙어줬을까요 붙어주지 않았을까요 개인들의 물량들을 엄청나게 붙어줄 수밖에 없다고 그럼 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기 위해서 중 단기적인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거다. 만들어내지 않은 거다 만들어낸 거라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지고 갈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보세요 이앞구간에서 박스권 상단 부분을 돌파를 했을 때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왜 주가가 재차 반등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지를 알수 있다 없다 알 수가 있다고 보세요 12월 1일부터 12월 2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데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주체들이 JP모건인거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JP모건의 물량들이 빠져나 나갔는지 빠져나가지 않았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그때가 될 수밖에 없겠죠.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JP모건 34만주를 매수를 했죠. 근데 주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보세요. 32만주를 매도를 하고 최근 들어서 주가가 박스권 하단 부분에 있었을 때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기 시작을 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동시에 골드만 삭스는 31만주를 매수를 했고 그리고 주가 하락 구간에서 26만주를 재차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결국은 이 고점 부분에서 개인들에게 물량들을 어떻게 된다? 떠넘기고 나서 급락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이 아래 구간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제차 매직 구간을 거치고 나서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지금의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명확하게 가지고 갈수 있는 부분이 결국은 cj cgv를 중심으로 보신다고 라 하면 어떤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들이 이유가 있죠 지금 보세요 주가가 단기적으로 이 파동 내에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그리고 나서 제차 반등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그리고는 재차 바닥 구간을 다지고 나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 어설프게 어설프게 매수와 매도하면 된다 안된다? 안된다고 재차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사실상 바닥을 딛고 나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파동 내에서 단기적인 반등 구간에서 매도 타점 잡아가시고 재차 눌린 구간 나오니까 이 눌린 구간에서 어떻게 하자? 재차 매수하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cg라고 문자 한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차큰 폭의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인 고점 부분과 단기적인 저점 부분을 명확하게 가지고 간다고 라 하면 주가가 5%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우리는 10%에서 20%의 수익을 극대할수 있다 없다 수익을 극대할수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가자. 안정적으로 대응하시자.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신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할지 를 매도할지 명확한 기준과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 없이 매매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해서 3% 벌어야 약속을 띠매야 되고 아니면 사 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주시잖아 그리고는 주변에다 다는 장기 투자자라고 얘기하시잖아. 이렇게 이게 왜 그러냐? 명확한 근거와 계획 없이 매매를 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왜 이렇게 잘 알고냐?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저 역시 과도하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신용 미수가 없으면 절대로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미수를 쓰게 된다고 하면 이거래를 해서 3거래를 안에 승부를 내야 된다고 사실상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틀 만에 수억 원 이상도 잃어봤는데 그때 당시 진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을 뿐더러 무슨 말 나오고 진짜 잠만 자게 됩니다. 그리고는 한참 뒤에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데 지금이야 추억이고 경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때 당시에 부모님 생각이 어떻게 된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진짜 마지막 이라고 생각을 하고 원칙대로 매매를 해보자 감정에 절대로 휘둘리지 말자 그리고는 저만의 원칙과 기준을 세웠고 그 뒤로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니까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보이기에 좋은 경험인가요 좋은 경험이 아니잖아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 분들 만큼은 저처럼 절대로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몇몇 분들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남들을 도와주냐 제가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 일지라도 돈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도 가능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겁니다. 혼자서 주식하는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그렇다고 주변에 얘기라도 할수 있는 얘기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저같은 사람 딱 한명만 있었다라고 하면 우여곡절 없이 실패하는 상황들이 펼쳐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진짜 저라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저를 최대한 활용해서 수익 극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주식은 혼자서 버티면 된다 안된다 안된다고 제가 옆에서 잡아드릴테니까 저와 함께 시 <목시> 하지. 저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 제 방송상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변동성 심하게 나와준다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당하시라 저한테 문자를 보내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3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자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문자 같은 경우 하루에도 몇천 컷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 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시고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 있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자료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준비한 급등 종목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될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더큰 상승 구간이 만들어진다라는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나서 코로나 당시 역대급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거와 똑같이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줄 수 밖에 없다고요. 지금 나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보세요. 대세 상승장이 나와주기 전에 어떻게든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상승장이 나와주지 않는다? 나와준다고요. 모든 종목들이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는데 코스닥을 기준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사실상 어떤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나요? 점차점차 점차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수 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가 팁을 얻을 수가 있다는 라 거예요. 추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땐 우리 어떻게 한다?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하락 당시에도 우리가 어떻게든 수익을 볼수 있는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하락 당시에도 수익을 얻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개인 휴대폰 번호 몇 번이라고 말씀드렸죠? 0107168706번으로 간단하게 지수라고 문자 한통 보내놓으시면 하락 당시에도 어떻게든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벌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이 기회 놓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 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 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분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냈습니다. 제가 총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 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100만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30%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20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드릴 수가 있나요? 약 1억 9천의 돈을 벌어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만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100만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100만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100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21만 1억 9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목표라고 딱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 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500%, 1000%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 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1000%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400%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010-7162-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 은 제가 안정적으로 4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령 매집 무증 종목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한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령 매진무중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매진무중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HLB 바이오 스텝이라는 종목은 1대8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1000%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5월 2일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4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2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3월 21일날 실리콘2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1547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400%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게 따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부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71968706번으로 무증이라고 무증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